새벽까지 마저 만들고 잔 것은 바로 이거. 그러니까 그 이게 얼굴에 들어가겠죠, 설마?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음. 그리고 여기다가 그 가방 끈 같은 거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딱 해서 그, 음, 산책할 때 쓰려고요. 근데 아직 생각만 그런 거지. 아, 그게, 음, 이게 맞아야 되고 일단은. 그리고 아직 완성된 건 아니에요. 미완성 아직. 그러니까 일단 맞아야 되는데 아직 피곤해가지고 어, 그래서 아직 음, 강아지에게 씌워볼 어, 생각이 아직. <laughs> 입니다. 그래서 음, 아직 완성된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. 음, 그 어제 그 핑, 그러니까 새벽 어제 어제였지. 그건 밤이 밤 밤이니까 그 아, 핑크색 그거 옷 만든 것도 그렇고 아직 그것도 미완성이에요. 음. 그게 다 만든 거는 만든 거지만 어, 일단은 뭐 작게 변화되는 게 티 안 나게 뭔가가 있어야겠죠. 아까 제가 잠깐 보았던 어, 순간 지나갔던 영혼 친구는 어, 바로 이 친구인데요. 필터 보정을 하니까 그 외에도 어, 다른 지나가던 요정 친구들이 있었네요.
음, 눈은 어, 집중하지 않으면 잘 안 보이니까 어, 그냥 건성으로 보면은 보일 때 그 수준이 있고, 진짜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마음속으로 원해야지만 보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점 더 잘 보인달까, 그때부터는. 근데 그, 그 단계가 있어서 올려도 전 낮아요. 음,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해야 돼? 음, 그러니까 영안일 때, 어, 그 다 보이는 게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저는 어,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살짝 뭐 어디 겉에 앉아있는 느낌으로 보시면은 어, 그런 느낌으로 보이거든요. 근데 평소에 보려고 한다면, 어, 근데 보려고 한다면은 그렇게 보이고, 그냥 건성으로 보면은 잘 안 보이고 흐리게 그냥. 그리고 또 아예 안 보려고 그러면은 그냥 안 보이고 뭐 그런 느낌? 그러다가 그냥 또 어쩔 때는 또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냥 보일 때도 있고. 음. 천국 가고 안 가고는 선택이세요? 필터 보정을 조금 더 하였고요. 어, 일 초 간격으로 어, 확인해 보시면은 어쩌면 어, 지나가던 영혼들, 요정들을 어, 확인해 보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음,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만들기 전과 후 또 올리고 나서의 모습이 또 다를 때도 있기 때문에 어, 장담은 못하고요. 어, 조금 전에 어, 오랜만에 요즘에 어, 지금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, 어, 지나가던 요정 영혼분들이 어, 천국에 잘 도착하실 수 있도록 음, 기도를 하였습니다. 음. 어, 사람 영혼 말고, 사람 안에 있는 자신의 영혼 말고, 어, 이제 육체를 떠난 어, 얼, 어딘가에 얽매여 있거나 아니면은 그 방황하고 있는 영혼 요정 분들을 위해서 했죠.